오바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나는 위에 머리를 지금 좀 많이 무겁게 자르고 싶어서 여기부터 스퀘어를 들었어.
예, 하세요.
여기부터 스퀘어를 들었다고, 그지? 좀 과도하게 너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그냥.
언니 너무 빨라 거의 안 보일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다시 설명할 거라니까. 당신들이 자르면서 하면 너무 오래 걸려. 그게 지금 시간이 없잖아. 시간이 없는 건 아니야. 피곤하다. 사이드 봐봐. 다른 거 필요 없어. 딱 잡아 그냥. 딱 들어. 어떻게? 규용이는 알지? 어떻게 드냐?
네?
어떻게 들어?
위로.
그럼 위로 들지 밑으로 들겠니?
조금 더 위로.
위로 어떻게 들어?
Up. 일자로.
어디에 일자? 봐봐. 이거 봐봐. 이게 왜 웨이브 같냐? 응.
파마했던 머리 같은데.
보이지? 어? 이게 여기가 이렇게 나와야 돼.
예. 예.
이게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예.
여기 뒷머리가 이렇게 빠지고 자연스럽게.
예.
어? 출발은 이거야. 왜냐면 봐봐. 여기서 드는 각도를 조금이라도 내려왔다 이렇게. 어? 그러면 이렇게 안 나와 뭐야. 절대로. 과감하게 잘라야 돼. 레이어는 무조건 사이드는 90도. 과감하게. 사이드는 무조건 90도로 드는데 단 딱 들었어 각도를. 그런 상태에서 손이 이렇게 되잖아. 어? 자를 때 가위가 들어갈 때 손이 조금이라도 요만큼이라도 한 5도? 이렇게 5도 정도만이라도 이렇게 기울어지면 이 머리가 더 빠진다. 이 기장을 가지고 이 기장을 갖고 여기다 맞추는 경우도 되게 많아. 이 제일 밑기장. 각도는 동일하되 약간의 스파니엘을 줘서 이 앞머리 기장을 이 뒷머리 기장하고 똑같이 만든다고. 자르다 보면 알겠어. 자, 두 번째 섹션. 자른다.
아까 백 사이드에서 잘랐던 거랑 동일하게 가이드가 없으니까 아무리 없는 상태여도 과감하게. 왜? 나는 내 왼손을 믿으니까. 조금 무거워 보인다. 그러면 좀 다운시켜서 자르고 이렇게 들어서 위에만 툭툭툭툭툭 털어줘. 이해돼? 무슨 말인지? 위에가 너무 단차가 심하게 날 것 같으면 살짝 다운시켜서 잘라놓고 기장은 살려놓고 다시 들어서 위에만 잡고 여기만 툭툭툭 털어주는 거야. 세 번째 마지막 섹션 잘랐을 때랑 동일하게 들어. 드는데 분명히 여기서 들을 땐 90도지만 여기부터는 약간의 스퀘어. 주용이는 알아들어야 되는데.
응.
그지?
응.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 없어. 그냥 스퀘어로 들어서 가이드에 맞춰서 자르면 돼. 여기도 마찬가지. 들어서 그냥 밑에 가이드 옆에 가이드 맞춰가지고 on the base로. 자, 여기는 빗어가지고 이렇게 민다. 뒤에랑 맞춰. 땡겨. 완전히 over direction. 좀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over direction 및 스퀘어를 주는 거야. 이해되지?
응.
자, 그러고 나서 내려놔. 여기까지 자르고 옆에 첫 번째 섹션, 내가 분명히 과감하게 90도 들으라 그랬어. 잡았을 때 딱 잡았어. 딱 잡았을 때 내가 일부러 이거는 버릇인데 가이드가 여기도 가이드가 있고 여기도 가이드가 있어. 그지? 그러면 이걸 같이 들어. 일부러 그러는 거야. 왜냐면 checking이야. 여기 가이드만 잡고 여기 가이드만 이렇게 잡고 들었을 땐 여기만 checking할 수 있어. 근데 여기 가이드를 같이 들잖아? 이렇게 한 섹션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여기 가이드 같이 딱 들지. 그러면 여기랑 지금 이 맨 끝에 이 머리 있잖아. 이 머리랑 이 머리랑이 이렇게 어느 정도 1cm 정도 간격을 두고 맞아요. 그러면 한 1cm 정도 간격을 두고 맞았다 그러면 제대로 잘라졌네 딱 느낌 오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옆에 머리를 다 잡고 여기 딱 보이는 거 1cm 딱 나와서 이렇게 자르는 거지. 이해되지? 여기서 이거 이렇게 각도를 잡을 것이냐 아니면 요 라인대로 평행하게 그냥 잡을 것이냐에 따라서 앞머리 모양이 틀려진다. 나는 지금 그냥 평행하게 잡아요. 저쪽을 벌써 잘랐으니까. 과감하게 90도. 자, 여기까지 잘라놓고 나서 거울을 한번 봐요.
거울 한 번 더 귀밑머리, 귀 윗머리 딱 잡아서 턱 밑으로 정확하게 똑같지? 그리고 다음 섹션. 자, 여기는 두 가지 선택 옵션이 있어. 이렇게 잡고, 여기도 첫 번째 가이드는 없어. 그냥 감으로 자르는 거야. 저쪽과 다르게.
야, 은경이가 나보고 자꾸 안 아프니? 예약 잡았냐고. 아니, 아직 하려고.
자, 여기도 해놓고 느낌 있다면 좀 삐져나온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좀 들어서 털어주고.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렇게 잘라도 무방해. 여기는 왜? 일로 하나 일로 하나 V라인은 똑같아. 각도만 잘 들면 돼. 레이어. 절대로 여기서 실수하는 부분들 이렇게 들어서 자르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아작 난다는 거. 왜 여기서 이렇게 잘라도 상관이 없냐고. 반 나눠서 잘랐을 때 여기서 잡아. 그럼 여기까지 잡아. 똑같아. 자, 스퀘어. 이렇게. 지금 박다현 쌤은 못 알아들어. 절대 알아들을 수 없어. 다 잘라놓고 처음부터 설명해 줄게.
응.
알겠어, 조심해서 들어가고. 싸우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이게 내가 대충, 어? 대충 막 잡고 잘랐잖아. 그지? 대충 막 잡고 잘라도 있잖아. 딱 위에를 천장을 들었을 때 정확한 U라인이 이렇게 나와야 돼. 그 정도 수준이 되지 않았다면 완전히 섹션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잘라야 되지. 어? 이거는 이 커트를 10년 이상 친 사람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진짜 개짝재기 난다. 내가 조금 이따가 알려주는 그 섹션대로 그대로 잘라줘야 돼. 나처럼 이렇게 마구잡이로 잡으면 절대 맞출 수 없어.
지금 교육 안 끝난 거예요, 언니? 열심히 해야지. 졸지 말고. 눈 풀려있지 말고.